안녕하십니까, 이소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0년부터 진행되었던 녹색교육과 학교숲 가꾸기로 잘 정리된 교정의 봄 소식을 김정원 기자가 전합니다.
교문 옆 생태공원 솔숲 사이로 수줍게 핀 진달래가 성큼 다가온 봄의 기운을 느끼게 합니다. 지난 2010학년도부터 우리 학교에서는 녹색교육실천학교와 이듬해 학교 숲 가꾸기 사업 선정 등으로 학교 교정을 해마다 정비하여 숲과 꽃이 넘쳐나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계절 변함없이 푸른 소나무 300여 그루가 교정을 둘러싸고 있으며 특히 해송원의 소나무는 100년이 넘은 것으로 학교 생활의 쉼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솔숲 사이로 선생님과 함께 운동하는 모습, 친구들과 교정을 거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학교의 새로운 문화이기도 합니다.
화단에다가 앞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꽃을 심을 예정입니다.
수십 년 된 느티나무 그늘과 푸른 잔디가 학업 스트레스로 눌린 학우들의 마음을 가볍게 하여 깨끗한 교정만큼 우리들의 마음도 더욱 맑아져 즐겁고 활기찬 학교 생활이 되었으면 합니다. 포항동성고등학교 DSB 기자 김정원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교정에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을 마음껏 감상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